유튜브들 안녕하세요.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 이번 판은 어, 저번과 다르게 이번에는 거의 다이아 분들 만나는 판에서 어, 감전 파이크로 조금 공템을 가는, 그러니까 두 가지 중에서 자기 취향에 따라서 고르면 되거든요.
모두에게 복수하고 싶은 사람 나뿐만 아닐 거다.
그러니까 방템 파이크는 여진, 그럼 공템으로 갈 거면은 감전, 약간 이런 식으로 가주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 레벨에는 웬만하면 Q고 조금 진지하게 알려드릴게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누구든 언젠가는 가라앉기 마련.
우선 파이크가 절대 라인전이 센 게 아니기 때문에 라인전에서는 조금 힘들 수 있어요. 라인전에서는 딱 한 방, 킬각을 볼 때만 잠깐 센 거고, 웬만하면은 라인전이 약하기 때문에 그걸 생각하고 운영을 해주셔야 돼요. 아, 대포아이슈님 어서오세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가라앉혀주마. 마지막 한 놈까지.
음, 우선 선블루를 하는 건 아닌 것 같고, 여물캐님 어서오세요. 추천 안 누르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또 열두 시 넘었기 때문에 추천 한 번 더 누를 수 있으니까 추천도 한 번씩 부탁드리고, 룬은 감전, 돌발 일격, 좀비 와드, 끈질긴 사냥꾼, 뼈방패, 번데기를 가졌습니다. 근데 미드 마인 것 같아요. 언제 오지? 끌고 뒤로 빼고. 아, 근데 너무 아프다. 하나 터뜨려주고 천천히 합니다. 이 레벨부터 세요. 이게 그 파이크는 어떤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파이크는 이 렙과 육 레벨 세다고 생각하면 돼요. 저희가 먼저 이 렙을 찍으면 킬각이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천천히 타고나 터쳐주고, 저희가 먼저 이 렙을 찍거든요. 그러면은 앞으로 갑니다. 앞으로 가서 이랑 하고, 아, 까비. 잠깐만, 뭐야, 왜, 왜, 뭐야? 아니, 뭐, 아, 위에서 싸우고 있구나. 아니, 나 혼자 킬각 보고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어제 혼자 잡는 거잖아. 아, 진짜 너무 아쉬운데?
퍼스트 블러드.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비, 무빙 좋아요. 어, 진짜 깜짝 놀랐네. 저, 저 혼자 자고 있어가지고 진짜 개 깜짝 놀랐거든요. 이러면 제 풀이 없기 때문에 이제 킬각 못 보거든요. 뭐야.
플래시를 예상해서 너를 스턴 넣어주고, 오케이. E를 쓰면은 그 E 맞은 거에 그 잔상이 돌아가면서 스턴에 걸리거든요. 이런 식으로 스턴을 걸어주면 되고, 둘 다 노플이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앞으로 가서 카밀이 먼저 하나 잡아주고, 여기서 끌고, 여기서 끌고 얘 잡아주고, 나이스. 그냥 쓰레쉬랑 비슷하게 계속 갱, 그러니까 갱공은 쓰레쉬보다 더 좋아해. 그냥 갱공은 진짜 개사기거든요, 이게. 이게 다른 거보다 E가 사기라서 여기서 bottom을 가주는 게 아니라 저는 이제 미드로 띄워줍니다. 이게 로밍까지 사기예요. 핑을 찍고 로밍이 얼마나 사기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미드를 갑니다. 미드를 가서 아직 미니언이 남아있기 때문에 W를 지금 먼저 켜주고, 지금 먼저 켜주고 갑니다. 천천히 가서, 천천히 가서, 잠깐만요. 얘가 스펠을 써야 돼요. Q를 먼저 맞춰주면은 약간 이런 식으로 잡아버립니다. 돌발, 돌진을 먼저 해서 큐, Q로 상대 이속을 구십 퍼센트 느리게 한 다음에 여기서 바로 상대를 바로 압살. 잠깐 이거 대포만 먹으면 되거든요. 대포 먹는 척 하면서 경험치 다 먹는 거예요. 자, 로밍 오는 김에 어, 경험치를 많이 못 먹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경험치 먹어주는 거는 나쁘지 않습니다.
헤엄치는 도시가 나를
제가 파이크는 사기 캐릭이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지금 지기가 힘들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팀운이 너무 안 좋은 거 아니면은 파이크는 요즘 진짜 너무 좋아서 이런 식으로 공템을 갑니다. 그러니까 로밍이 너무 좋아요. 진짜 라인전, 그러니까 두 가지가 좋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 렙 킬각, 육 렙 킬각 두 개, 그리고 로밍, 그리고 엄청난 갱호, 딱 네 가지. 이것만 생각하면 돼요.
때로는 내가 어떤 몸인지 헷갈리지.
util 서포 상대할 때는 감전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util 서포 생각할, 상대할 때는 감전, 탱커 서포 상대할 때는 여진. 약간 요런 식으로 가는 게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조금 하고 있어요.
어디까지 가지?
여기서 잘 봐요. 이게 W 끝날 때 핑을 찍습니다. 그리고 W를 켜요. W 켜고 E를 먼저 씁니다. 그리고 E를 무조건, 아, 까비. 조금 아쉽긴 한데, 아, 점화 걸걸. 아, 점화 걸었으면 잡은 거네. 제가 카이사의 딜 개선을 조금 못했다. 이거 제가 점화 걸었으면 잡은 건데 지금 딜이 엄청나죠? 카이사 딜이랑 제 딜이랑 같이 들어가가지고 제가 감전을 터트렸나? 터트렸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여튼 방금은 킬각이었는데 제가 아직 파이크를 완벽하게 많이 해보진 않았기 때문에 조금 딜 계산이 착오가 난 것 같아요.
저 수많은
알리로 상당히 괜찮아요. 여기서 이제 상대 집에 갔죠. 집에 갔을 때는 또 로밍을 가는 거예요. 로밍이 진짜 개사기거든요. 어차피 bottom은 제가 지금 이스, 잠깐만요. 아, 미드 죽었구나. 미드 죽었으면은 bottom에 있으면 돼요, 그냥. 그리고 한 번씩 이런 식으로 압박해주고. 근데 이거는 끌리는 게 병신이에요. 진짜 웬만하면 끌리기 힘들거든요. <clears throat> 하지만 끌었을 때 이득을 많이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끌면은 진짜 엄청난 거다. 약간 쓰레쉬 그랩보다는 약간 블리츠 그랩 같은 느낌? 그러니까 블리츠 그랩은 한 번 끌면 엄청 이득 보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진짜 엄청 이득 봐요.
가라앉은 도시란 건 없다. 헤엄치는 도시.
지금 얘가 텔포 타잖아요. 저는 빼는 척 합니다. 빼는 척하고 핑을 찍고 여기다 와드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더블유 키고 가요. 그러면 얘네 모멘트 이미 늦어요. 천천히 E를 키고 천천히 계속 때립니다. 슬로우 걸었어요. 점화 걸어놓고 저는 죽더라도 이거는 이득. 상대 미니언 못 먹으니까. 상대가 은근히 세서 놀랐지만 이런 식으로 잡아줍니다. 근데 지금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여기서 제가 계속 스턴을 걸면은 그냥 저 죽지도 않고 이기거든요. 근데 계속 스턴을 자야가 약간 간발의 차이로, 약간 자야님이 최근에 다이어트를 많이 하셨는지 약간 간발의 차이로 계속 피해버려가지고 그것 때문에 제가 계속 죽을 상황이 나오는 거지, 그런 것만 아니면은 뭐 저보다 더 파이크를 잘 다루신다면은 충분히 여기서 계속 킬을 낼 수 있습니다. 미쳤는데? 아, 마인님 그렇게 키워줬는데 미드에서 이렇게 죽어주신다고?
되었습니다.
아주 멋있어요. 네, 조이님 지금 피가 얼마 됐었죠? 조이님 피를 못 봤는데, 어, 조이님이 조금 나오면 잡을만 하거든요. 아, 근데 딜이 좀 부족할 것 같기도 하고, 감전 터지면 잡긴 하겠다.
내 복수면
우선 더블유 키고, 잠깐만, 혼자 가신다고? 아, 아!
처치했습니다.
여긴 어디? 나는 누구? 네, 여긴 어디죠? 지금 보시면은 계속 이렇게 킬각 보시면 돼요. 잘 봐요. 핑 찍고 더블유 켜요. 더블유 키고 E를 키고 제발 스턴 맞아라. 그래, 스턴 맞았죠? 스턴 맞으면 이런 식으로 잡아주면 돼요. 그러니까 스턴 맞으면은 쉽게 이런 식으로 이득 볼 수 있는데, 잠깐 너무 가는 거 아니야? 예, 깔끔하게 버립니다. 어, 오케이. 사고나 터쳐주고 천천히 천천히 뒤로 빼면서 뒤로 빼면서 뒤로 빼면서 뒤로 빼면서 천천히. 이번에 잠깐 잠깐만요 잠깐만요 미드가 온다고 하네요. 잠깐만 도망쳐봐요. 창 맞기 싫어요. 아, 잠깐 창 맞은 거야. 뭐야, 평타 맞은 거 같은데?
안락한 삶을 맛보고
방금처럼 이렇게 스턴이 들어가니까 상대 이득 많이 보죠? 이게 스턴만 들어가면 돼요. 잠깐만요. 이거 니달리 없으면은 킬각인데, 근데 내가 육 렙이 돼야겠다. 킬을 내려면은 그냥 육 렙 천천히 좀 찍도록 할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로 잠깐 빼면서 상대도 어차피 집에 안 갈 거예요. 집에 가나? 이 라인을 두고 저희가 이 피가 이건데 집으로 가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에이, 설마. 집으로 가네요.
네, 유튜브로 어떤 거 들었는지 룬 확인할 수 있죠. 이, 어, 초반에 룬 설명 웬만하면 다 해줘요. 지금도 룬 보시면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제가 저번에 유튜브에 어떤 댓글 보고 이렇게 해놓는 게 보기 좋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해놨고, 공격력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가끔씩 보여주는 거고, 게임 많이 유리하죠. 그냥 깔끔하게 또 로밍 가서 제가 mid 풀어주고 bottom 풀어주고 정글도 저희가 갱홍해서 정글도 풀어줬고 top은 혼자서 잘해주고 약간 그런 식으로 이득을 봤다고 생각하면 되고, top도 가줍니다.
크라켄의 목을 베 끔찍한 소리.
이런 거 진짜 로밍이 너무 좋아요. 잠깐만요. W를 키고 E를 하고 큐 큐 평타 치고 평타 치고 어디 가니? 평타 치고 즉사 즉사 나이스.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둘 다 잡아줍니다. 알겠죠? 굉장히 쉽죠? 너 뭔데? 자신 있나? 엄마 자신 있나? 미안. 내가 궁 있으면 너랑 떴거든? 마 자신 있나? 이 새끼. 마생? 아!
당했습니다.
아, 지금 무빙 자신 있네? 어! 이 새끼가 나랑 밀당하나? 미쳤나? E 먼저 쓰고 깔끔하게 플래시로 스턴 걸어주고 큐큐 slow 걸어주고 점화 걸어주고 평타는 은신에서 구경하기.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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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이 새끼야, 어디서 감히 나랑 밀당이 미쳤나? 이런 식으로 스턴을 걸어주면 됩니다. 굉장히 쉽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저랑 밀당하는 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랐네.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지.
여기서 신발은 무조건 기동성의 장화. 기동성의 장화를 가는 이유는 얘는 로밍 챔프이기 때문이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파이크는 지금 어, 다이아 일, 챌린저, 마스터 구간에서도 어, 몇 명이 좀 쓰고 있습니다.
요즘은 정신머리를 바다에
좀 약간 아직 연구 중인 것 같긴 한데 좀 좋은 것 같아요. 저도 한번 써봤.
우와하하 랑모토디슈님 백칠십 개 선물 너무 감사하지만 남은 방송도 더 주세요.
어, 디슈님 백칠십 개로 통큰 팬클럽 가입을. 아, 잠깐만요. 약간 리액션으로 킬 좀 따드릴게요.
예.
천천히 천천히 여기서 가서 돌발이게 먼저 하고 큐큐로 슬로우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느려지게 합니다. 그리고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Q 되는 타이밍에 잠깐만요. 빨리 리액션을 얘 잡아야 되거든요. W 키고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번에 그냥 끌게요. 여기로 하는 척 하면서 욜로 딱 끌면은, 아, 죄송합니다. 아, 디슈님 리액션 하려고 제가 일부러 안 끌렸고 카르마는 우리 팀이 아니기 때문에 깔끔하게 버리도록 할게요. 아, 디슈님 감사합니다. 백칠십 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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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디슈님 혹시 원하시는 거 있으면은 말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디슈님 통금 팬클럽 가 너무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디슈 나이스. 근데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파이크 <laughs> Q는 솔직히 진짜 상대가 멈, 멈추는 거 아니면 조금 맞추기가 힘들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잠깐만. 이렇게 해도 돼요. 이게 왜 되냐면요. 지금 삼 번에 보이시면 돈이 보이시죠? 그러니까 제 즉사로 킬을 못 내도 즉사. 이런! 저 깔끔하게 변이 돼가지고 아무것도 못했어요. 근데 여기 삼 번 보시면은 수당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궁을 쓰고, 그러니까 제가 어시가 들어온 상태에서 궁을 쓰고 만약에 궁으로 킬을 못해도 이런 식으로 돈이 삼백 원이 들어와요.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궁을 낭비한 게 아니에요. 궁으로 못 죽여도. 그리고 궁으로 오히려 막타 치려고 하지 말고 미리 쓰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미리 써서 데미지를 넣어놓으면은 상대 입장에서, 우리 팀 입장에서 좀 디, 그 죽이기가 편하겠죠? 뭐 즉사로 죽이면은 제가 킬 먹어서 좋은 거고. 감전과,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상대가 조금 util, 상대가 좀 약간 킬 따기 좋다. 그러면 감전.
괴물이라 불렀지만 그것들이 내 마음을 바꿔놓았어.
킬 따기 어렵다. 그러면 여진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즉사를 맞추지 않아도 그냥 즉사, 이거 뭐냐. 아니, 그러니까 궁을 맞추지 않아도, 아이씨, 즉사를 못했잖아. 이러지 마. 아, 그러니까 궁을 맞추지 않아도, 어, 이게 수당이 들어온다. 아, 알겠죠? 이렇게 딱 은신하고 가면은 딱 이런 데 자야 있어요. 이렇게 핑 찍고 자야님 안녕하세요 인사해주면 됩니다. 어, 자야님 인사해주고 천천히 E하고 큐큐 쓰고 이렇게 깔끔하게 잡아주면 돼요. 알겠죠? 제가 궁이 없어가지고 딜이 조금 부족하긴 하지만 여기선 진짜 끌게요. 솔직히 사람 새끼라면 이건 끌게요. 끌었어요. 저는 룰로 끈다고 안 했습니다. 끌긴 끌었습니다. 알겠죠? 그냥 계속 더블유로 이득 볼 게 굉장히 많아요. 이게 기동성이 너무 좋기 때문에.
기분이 이상하군.
보시면 니달리 이런 거 딱 은신하고 딱 가서 천천히 오케이. 계속 그냥 제가 근처에 나타나면은 그냥 풀 빠지는 거예요. 그냥 내가 오면은 풀 써야 돼. 그냥 불쌍해 죽겠어요. 아야, 기분 좋아요.
달처럼 가라앉고 술통처럼 떠다녀라.
유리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장난. 네, 한 번만 해야 돼요. 두 번, 세 번 하게 되면은 혹시나 어, 상대가 트롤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우리 팀이 트롤할 수 있기 때문에 장난은 한 번까지만.
빠르게 가자.
벌 받았네요. 아니, 조이 수면이 뭐 이리 길고 굵냐? 아, 새끼.
이거를 주-, 수면 맞춰서 죽여버리네. 지금 우리 팀 질 것 같으니까 빡겜 쳤어요. 저도 계속 빡겜하고 있습니다. 저는 웬만한 게임을 장난식으로 하지 않아요.
조금도 날 받아들이지 못하는군.
이게 말로만 장난식으로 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지 게임은 굉장히 진지하게 임하고 있기 때문에. 아, 근데 솔킬 내려고 하면 안 되겠다. 이게 파이크를 하다 보면은 조금 약간 솔킬을 내려는 병이 생기거든요. 근데 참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파이크가 솔킬 낸다기보다는 약간 막타치는 챔프라 원딜 좀 약간 약한 거, 약간 요런 거는 솔킬을 낼 수도 있어요.
바다를 헤매고
이게 지금 템이 어, 에이디, 에이디 방어템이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스턴 넣어주고 감전 터트려주고 뒤로 잠깐 빼다가 천천히 한 대만 때려줘요. 더블유 즉사. 아, 진짜 피했어 미친. 내가 해줄 게 없는데 지금.
적을 처치.
어, 미안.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깔끔하게 게임 승리로 가져갑니다. 자야 고인 아닌데? 자야 좋아요. 자야 고인까진 아닌데? 그런 거는 약간 베인, 아, 이런 거에 말해야 되는 거 아닌가? 베인 아니면 또 뭐가 있을까? 뭐가 있을까요? 일 코어 드라사를 가요. 드라사를 가고 그 다음에 어
잠깐 잠수하고 기다리지 마라.
제가 볼 때는 그 파이크 그 칠흑의 양날도끼 가시는 분들 많은데 저는 은근히 파이크가 상대가 에이피가 좀 있을 때 그거 좋은 것 같아요. 그 이름 뭐였죠? 무효와 망토인가? 아, 뭐였지? 요거. 전 요거 파이크한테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공템 가주시면 돼요. 감전 파이크는 웬만하면 공템 가주시면 돼요.
빠져나오는 치과기가 가득하게 됐군.
트위치. 그래, 트위치 이런 거 쓰레기지. 칼리랑 애쉬, 루시안은 요즘 좋아졌고 진짜 좋아요. 까비. 더블유 중에 스킬을 쓰면 더블유가 풀리기 때문에 생각하셔야 됩니다.
바닥 바닥까지 내려가 봤지.
스턴 걸어주고 즉사.
날뛰고
지금 우리 팀한테 돈 주는 거 보이죠? 즉사 들어갔을 때 W 키고 즉사. 아 잠깐만, 룰루 궁이 살렸네. 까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피 없는 거 막타. Q에서 끌어주고 E로 스턴 걸어주고 W 킨 다음에 어그로 끌어주고, 약간 요런 콤보를 쓰시면 돼요. Q로 끌고 E로 스턴 걸고 그 다음에 W로 어그로 끌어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지휘관 가도 돼요. 지휘관 좀 하얀 것 같긴 했는데 그래도 좋기 때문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Q로 끌어주고 공기 끌어주고 여기서 일부러 맞는 척 하면서 피해주고 이제 집에 갑니다. 근데 솔직히 공템이래봤자 얘는 드락사르만 나오면 돼요. 솔직히 드락사르 하나만 나오면은 다른 거는 크게 필요 없기 때문에 그래도 이렇게 가고, 아니다, 이렇게 가지 말고 이렇게 가고 요거를 팔고 요것도 팔고 마법 저항력을 조금 높여줍니다. 파이크 상대하기에는 알리 같은 거 좀 좋다고 하더라고요. 탐켄치 이런 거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라인전에선 이득 못 보게 하는 거죠. 로밍으로. 근데 파이크는 제가 볼 때는 어떤 게 나와도 선pick으로 해도 될 것 같아요.
가라앉으리라.
왜냐면 util 상대로는 킬을 딸 수 있고 상황 보고 갱으로 호응할 수 있고, 탱커 상대로 무슨 로밍 가거나 그렇다고 탱커 상대로 라인전이 밀리는 것도 아니거든요. 오히려 탱커가 편해. 라인전이 편하거든요. 이게 라인전이 굉장히 약한 편에 속하기 때문에 제가 한번 자야님을 한번 솔킬 딸 수 있는지 한번 해볼게요. 저도 솔직히 많이 안 해봐가지고 제 딜을 정확히 모르는데 깔끔하게 이렇게 은신해서 가서 E하고 Q, Q 하... 아, 까비. 제 Q 맞았으면 킬각이었는데 어? 죽을 뻔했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깔끔하게 죽을 뻔했는데 그래도 자야님, 저는 변태기 때문에 자야님 또 노릴 거예요. 오케이, 자야님 없네요. 어, 다시 빠져주고.
너무 깊이 가라앉으면 위아래를 구분할 수 없게 돼.
근데 파이크랑 상성은 저도 아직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파이크가 아직 나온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런 서포 간의 상성을 파이크는 정확히 알 수 없기 때문에 아니, 빠지자. 좀 손해볼 것 같은데? 차라리 바론이나 먹자.
죽을 놈은
파이크는 이렇게 막 파고 들어간다기보다는 그랩으로 끌거나 끄는 거 아니면은 웬만하면 궁으로 막 타치는 약간 그런 식으로 해주는 거거든요. 뭐야, 깜짝이야.
올라갈 사람은 다 올라갑니다. 딱 제일 나쁜 핑계가 진짜 매판. 이게 롤은 이게 부캐도 많고 그 부캐도 많고 뭐 대리도 많고 별의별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못 올라간다. 그런 거 다 핑계예요. 올라갈 사람은 다 올라갑니다. 누굴 만나든. 매판 만나지 않아요. 진짜 열 판을 하면 열 판 다 만난다고 생각하는데, 그리고, 그리고 그런 사람을 같은 팀으로 만날 수도 있는 거야. 응? 이거 제가 한번 솔킬을 내볼게요. 낼 수 있을 것 같거든. 이를 하고 플래시하고 즉사. 아니요, 저는 어떤 구간이든 헤매지 않죠. 저는 헤매 본 적이 없어서 음. 제가 헤매는 거는 어, 연애를 못해서 헤매는 것밖에 없죠. 음. 아, 근데 우리 팀 너무 세가지고 할 게 없다 이제. 제가 로밍으로 많이 풀어줬죠. 특히 마이가 풀어준 게 제일 큰 것 같아요. 마이는 안 풀리면은 좀 큰데 제가 조이를 잡아줬기 때문에 마이가 풀린 게 굉장히 게임의 승리에 좀 약간 큰 영향을 줬던 것 같아요. 새로 오신 분들은 추천 절차 한 번씩 부탁드리고 어, 유튜브 분들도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감전 파이크로 써도 된다. 약간 상대가 물몸이거나 킬각을 많이 낼 수 있을 것 같으면 이게 오히려 캐리가, 캐리가 더 잘 될 수도 있다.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